그림은 빅뱅 우주론에 따라서 우주가 팽창하는 동안에 우주의 구성 요소 A와 B, 우리 우주 구성 요소는 암흑 물질, 보통 물질, 암흑 에너지 이렇게 있고요. 이 두, 세 가지 중에서 두 개의 상대적 비율을 나타낸 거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A와 B는 암흑 에너지와 물질 전체 중에 하나래요 라고 되어 있어요. 상대적 비율입니다. 그러면 우리 과거에서부터 현재로 올수록 어떻게 돼요? 에너지의 비율은 높아지죠. 척력의 비율은. 그리고 물질의 비율은 낮아집니다. 인력의 비율은. 그럼 골라보시면 과거에서 현재로 올수록 A는 비율이 줄어요. 그러니까 A가 물질, B는 늘죠. 그럼 B가 암흑 에너지. 이렇게 골라주시면 돼요. 자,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그랬고요. A는 물질에 해당하냐? 네. 그 다음에 우주 배경 복사? 우주 배경 복사는 외워놓으셔야 돼요. 이거는 빅뱅 후 약 삼십팔만 년 뒤에 원자가 생성되면서 우주 전체로 방출된 빛, 약 삼천 켈빈 온도에서 출발을 했고요. 현재는 계속적으로 우주가 차가워지죠. 팽창할수록. 그죠? 우주의 온도는 낮아지니까 파장이 길어지면서 약 이 점 칠 켈빈의 마이크로파로 우리에게 도착한다. 이걸 머릿속에 갖고 계시면 굳이 뭘 보고 하지 않아도 우주 배경 복사의 온도는 과거 시기가 현재 시기보다는 높을 겁니다. 파장은 과거가 더 짧을 거고. 됐죠? 자, 디귿. 우주가 팽창하는 동안에 총량, 비율하고 양은 달라요. 우리 암흑 물질이나 보통 물질의 비율이 줄어든다고 해서 양이 줄어드는 게 아닙니다. 양은 그대로죠. 원자는 생성되거나 없어지지 않는다 라는 거 알고 계시잖아요. 그렇죠? 기본적인 물리 법칙이니까. 그러면 암흑 물질하고 보통 물질은 양은 그대로입니다만 밀도, 비율이 줄어드는 거고요. 암흑 에너지는 에너지니까 증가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그래서 물질의 비율이 감소하는 거고요. 그럼 우주가 팽창하는 동안에 암흑 에너지는 비율이 증가한다는 건 뭐 하는 거야? 양은 증가하는 거죠. 어, 일정한 게 아니고요. 그래서 답은 기역 일 번이 되는 겁니다.